채권추심 전문 변호사 유체동산 강제집행 피해 보상 가능한지요? 유체동산 강제집행 과정에서 채무자 또는 이해관계인이 부당한 압류, 강제개문, 동산 손상, 절차적 하자 등으로 인해 피해를 입은 경우 민사집행법과 관련 규정에 따라 손해배상이나 집행 취소, 집행 정지 등을 신청하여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피해 보상을 위해서는 피해 사실과 손해 발생 경위, 집행관의 행위 및 절차적 위반 사항을 구체적으로 증명해야 합니다. 변호사는 피해 보상 신청 전 집행 과정과 관련 법적 근거를 면밀히 검토하고 증거자료 확보, 신청서 작성, 법원 제출 및 심리 대응까지 전 과정을 조력하며 필요시 집행관이나 채권자 측 주장에 대한 반박 전략을 마련할 수 있어 이를 통해 피해자는 불필요한 손해와 권리 침해를 예방하고 집행 절차의 적법성과 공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상 신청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법적 쟁점, 비용, 배상 범위 등 실무적 문제를 사전에 점검하여 집행 과정에서 발생한 손해를 적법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따라서 유체동산 강제집행 피해 보상은 단순한 권리 행사가 아니라 변호사의 전문적 조력과 전략적 판단이 결합되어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